서울교육은 지난 2년 숨가쁜 시간을 보냈습니다. 개학 연기 사태 속에서 원격 수업으로 전환해야 했지만 모든 교육 공동체가 전면 등교를 위해 땀 흘렸고 그 최전선에는 조희연이 있었습니다. 이제 더 질 높은 공교육 시대로 나아가고자 합니다. 교육의 모든 영역에서 더 질 높은 공교육이 실현될 것입니다. 더 질 높은 수업으로 다 같이 성장하는 아이들, 더 질 높은 돌봄으로 다 함께 웃을 수 있는 아이들, 더 질 높은 급식으로 다 같이 건강한 우리들의 미래. 대한민국 교육개혁의 상징이자 대한민국 공교육의 마지막 보루 조희연이 서울교육을 보다 더 키우겠습니다. 교육을 통해 대한민국을 바꾸겠습니다. 세계와 소통하고 공존하는 교육, 조희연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서울시 교육감 후보 조희연.